안녕하세요. 미소남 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 군대 썰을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년 전 제가 소말리아에 있었거든요. 전 해군에서 통역장교로 복무를 했는데요. 전역하기 전에 의미 있는 경험을 하고 싶어서 청해부대에 지원했었죠. 청해부대 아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3호 주올리호 구출작전인 아덴만 여명작전으로도 유명하죠. 이게 소말리아 해적 소탕작전을 뛰는 파병부대거든요. 겉으로 보면 되게 있어 보여요. 해적 잡으러 간다 이러면 갑자기 인생이 좀 멋있어지는 느낌이 들죠. 제가 또 이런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한 번 사는 인생인데 다양하게 경험해 봐야죠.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요. 이게 일반인이 생각하는 것만큼 위험하지도 않습니다. 왜냐? 해적이랑 우리 해군이 가진 무기체계는 비교 자체가 안 되거든요. 걔네는 소총 들고 싸우는데 우린 UDT도 있고 최첨단 장비도 있죠. 비유를 하자면 갓난애기와 최홍만의 싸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전 또 통역으로 간 거니까 사실 난이도가 굉장히 쉬웠거든요. 배 안에서 이것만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소위 말해 꿀 빠는 거죠. 그런데 소말리아에 도착하자마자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터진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은 저 위에 있는데 소말리아랑 무슨 상관이냐? 저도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우리랑 상관이 생겨버려요. 예멘 후티 반군이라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상선들을 미사일로 공격하기 시작한 겁니다. 요거는 뉴스에도 많이 나와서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군사 보안에 걸릴까봐 디테일하게 다루지는 못하지만요. 정말 버라이어티했습니다. 솔직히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터지고 상황이 이렇게 돌아갈 줄 알았으면 전 안 갔을 거예요. 제가 도전은 좋아하긴 하는데 또 몸은 굉장히 사리는 편이거든요. 돌다리를 건너긴 하는데 한 10번씩 두드려보고 건너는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께 왜 이야기를 하느냐? 그냥 제 군대 썰을 풀려는 게 아닙니다. 진짜는 여기서부터예요. 간부회의 때 저희 함장님께서 저희에게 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별하자. 그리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매진하자.
예멘 후티 반군이 날뛰는 건 우리가 통제 못하죠. 전쟁도 우리가 통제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뭐냐? 우리의 전투 대비 태세죠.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준비, 내가 맡은 역할을 정확히 해내는 것. 와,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뭉클해지더라고요. 저도 엄청 쫄아 있었지만 다른 대원들은 오죽하겠어요. 분위기 자체가 매우 뒤숭숭했거든요. 그런데 함장님 연설을 듣고 나니 사기 진작이 확 됐죠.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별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매진하라. 캬, 정말 멋있는 말이죠. 이게 사실 스토아 철학에도 나오는 개념이에요. 라이언 홀리데이가 쓴 The Daily Stoic 이란 책을 보면요. God, grant me the serenity to accept the things I cannot change, the courage to change the things I can, and the wisdom to know the difference. 신이시여, 내가 바꾸지 못하는 것을 수용할 평온함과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꿀 수 있는 용기와 그 차이를 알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라는 의미인데요. 이걸 책에서 읽을 때랑 실생활에서 그것도 그런 상황에서 딱 들었을 때는 기분이 완전 다릅니다. 그날은 진짜로 가슴에 못 박히듯이 들어왔어요. 제 군생활 3년에서 얻은 경험 중 저는 이게 제일 값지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2026년 새해가 밝았죠. 26년도 멋지게 새 출발하시라고 제가 소말리아에서 얻은 교훈을 빌려서 여러분께 딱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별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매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통제할 수 없는 것들, 이미 받은 성적, 이미 지나가 버린 시간, 외부 환경, 이런 건 못 바꾸죠. 하지만 여러분이 통제할 수 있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지금부터의 공부죠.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이 있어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뒤에 그 결과는 하늘의 뜻에 맡긴다는 의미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그 다음의 결과를 하늘에 맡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통제 불가능한 것들에 마음을 쓰지 말고 통제 가능한 것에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진짜 열심히 해서 여러분 모두 명문대 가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